자기 사랑 습관 키우는 4가지 방법. 부를 끌어당기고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한 삶을 대하는 태도 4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해. 지금 현재의 삶을 산다. 과거가 아닌 미래의 내가 아닌 현재의 순간의 나의 모습을 사랑하며 내가 현재 하고 싶은 것을 따라가며 현재를 사는 것이다. 생각이 과거에 머무르며 후회의 감정이 생기고 생각이 미래에 가 있으면 불안의 감정이 생기게 된다. 현재의 삶, 지금 삶을 살다 보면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다. 하루하루 기대가 되고 즐겁고 행복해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지금 순간의 감정과 내가 원하는 행동, 생각이 쌓이며 후회 및 불안의 감정은 서서히 줄어들. 내가 원하는 삶이 무엇일까? 바라는 것이 무엇일까? 내 마음속을 느꼈을 때, 현재 무엇을 했을 때 행복, 즐거움을 느끼는지 들여다보았을 때 나는 첫째, 시간적인 여유로움, 둘째, 경제적 여유, 셋째, 여행, 넷째, 배움. 이렇게 총 4가지 내 마음의 행복과 즐거움을 나는 생각해. 시간적 여유로움을 위해 근무 시간을 단축하였으며 근무하지 않은 시간은 취미생활 및 부가적인 소득 창출을 위해 경험과 지식을 쌓기로 시간을 보내. 또한 실천하기, 여행을 가는 그 순간이 나를 행복하게 하기에 가까운 여행지지만 다음 주에 떠나. 배움 또한 여행에 필요 여행 영어를 하루 2시간씩 배우고 있으며 자격증 취득 또한 준비하고 있어. 하루하루 1% 성장한 나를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면서 하루를 기분 좋게 마무리해. 하지만 즐거움 유지를 위해 노후 준비도 해야겠지? 나는 주식, 부동산 등 투자를 하며 임대소득을 올리며 퇴직 후 월급처럼 소득원이 나오게 만드는 것이 현재 목표야. 지금처럼 꾸준히 한다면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노후에도 즐겁게 지낼 수 있는 경제력을 가지게 될 듯해. 이렇게 현재의 삶을 살다 보면 생생한 살아있는 나를 만나게 될 것이야. 두 번째로는 우선순위 정하기, 인생의 중심은 나. 삶의 우선순위를 밖에서 바라보는 타인의 시선이 아닌 나 자신의 마음의 소리의 우선순위 따르기. 삶을 살아가는데 중요한 여러 가지가 있을 것이야. 그 중에서 내 마음속 우선순위를 정하자. 단순하게 현재 어떤 일을 먼저 해야 된다는 개념보다는 나 자신의 최상의 가치를 따지는 것이야. 타인의 시선이 아닌 내 자신의 인생의 중심인 나로 우선순위를 정하자. 세상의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내가 우선인 삶을 살아보자. 세 번째, 자신을 사랑하자. 타인에게 받고 싶었던 응원, 따뜻한 이야기, 위로, 사랑, 등의 감정을 남이 아닌 자신에게 향하게 하자. 그 향함의 끝에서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고 인정해주고 보살펴주다 보면 하루하루 즐겁고 행복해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야. 마음에 솔직해지기. 나의 욕구를 따르는 것이 이기적이고 남을 배려하지 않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였지만 나 자신의 욕구를 찾는 것은 나쁜 행동이 아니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 자신의 욕구, 마음을 잘 아는 사람은 타인의 욕구, 마음 또한 잘 알아차릴 수 있어. 그러니 자신이 원하는 자신의 삶을 사랑해보자. 4. 나 자신의 보호막 경계선 만들기. 타인의 마음을 알아주고 격려해주고 배려해주면서 좋은 사람이 되는 줄 알았어. 하지만 내 마음속에는 불편한 감정, 짜증 또는 불쾌감 등 부정적인 감정이 가득 차고 있었다. 그런 나는 기쁘지 않았어. 본인에게는 자신을 보호할 보호막이 없이 휘둘리게 되는 삶을 살게 된다. 누군가 나에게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기분 나쁘라고 하는 말이 아니고 농담인데 진담으로 받아들이네 등의 표현을 쓰지만 그 이야기가 진정 나에게 좋은 방향으로 작용할까? 아니라고 생각해. 그 중심에서 나를 보호해줄 보호막이 필요해. 진정한 조언이 아닌 것은 당당하게 나의 의견을 이야기하고 농담처럼 던지는 무례한 표현들은 정중한 표현으로 더 이상 말을 이어가지 못하게 해. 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 수 있게 의식적으로 만들어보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자기 사랑 습관 키우기 4가지 꼭 실천해보자.